아, 과제하기 정말 싫다.
나도 이번 수행평가가 뭐였더라?
우리나라 국보에 대해서 조사해보는 거래.
그렇군. 우리나라 국보 일 호가 뭐였지?
바보. 남대문 아니야, 남대문.
아하.
이천팔 년도에 화재로 인해 소실되었다가 이천십삼 년도에 복원됐대.
그렇군.
아직도 남대문이 국보 일 호라는 게 안타까울 따름이군.
깜짝이야! 준호 선배?
아영, 가희, 안녕.
왜요? 남대문이 어때서요?
너희들 남대문의 숨겨진 비밀을 알고 있나?
그게 뭔데요?
알려주세요.
팅, 맨입으로?
점점점.
흠, 역시 편의점 꿀 유자차가 최고야.
자, 어서, 얘기해 보시죠.
어서 얘기해
그, 그래. 너희 남대문이 왜 국보 일 호가 된지 알아?
그야 가장 중요하니까?
오래돼서?
땡! 생각해봐. 국보, 보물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문화사적 가치가 높다고 판단되는 것을 지정하는 게 당연하지?
그렇죠.
남대문은 집에 대문처럼 한양을 드나드는 대문이었는데 너희들이 보기에 남대문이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가장 의미있고 가치 있는 문화재가 맞는 것 같아?
음, 한번 생각해볼 만한 문제네요.
물론 남대문이 아예 가치가 없다고는 볼 수 없지만 흔히 알고 있는 우리나라 오천 년 역사를 생각해봤을 때 과연 그 긴 시간 동안 우수한 문화재가 남대문밖에 없을까라는 거지.
음, 더 있겠죠?
단호하게 말하자면 우리는 완전하게 속고 있는 거야. 왜냐면 우리나라 국보는 일본이 지정했거든.
에?
말도 안 돼! 그게 무슨 소리예요? 우리나라 국보를 일본이 지정했다니.
여기 자료를 좀 볼래?
아니, 조선총독부는 일본이 우리나라를 지배하기 위해서 설치한 기관이잖아요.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죠?
음, 때는 거슬러 일제강점기로 가서 본래 조선의 예수도인 한양에는 경복궁을 중심으로 동서남북 사방에 사대문이 있었어. 그런데 당시 한국 주차군 사령관인 하세가와 요시미치가 교통이 불편하다는 이유로 사대문을 전부 대포를 쏴서 폭파시키려고 했지.
경성의 사대문은 교통의 불편함으로 대포를 쏴서 파괴해야겠으므이다.
그런데 그 당시 일본의 거류민장이었던 나카이 키다로가 이것을 만류했어.
아니대문이다. 임진왜란 때 장군 가토 기요마사가 숭례문을 통해 한양으로 입성하셨습니다. 일본의 조선 점령을 기념하여 숭례문을 개선문으로 삼아야 하문이다.
가토 기요마사와 고니시 유키나가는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 당시 조선을 침략한 왜장이야. 그들은 조선의 국토를 짓밟고 수많은 백성을 학살했어. 이때 이 두 왜장이 한양으로 들어온 문이 각각 숭례문과 지금의 동대문인 흥인지문이야. 그래서 자기들과 상관없는 서대문과 북대문은 대포를 쏴서 무너뜨리고 숭례문과 흥인지문은 일본의 전승 기념물로 추앙하기 위해서 남겨두고 한국 국보로 지정한 거야. 그것이 그대로 지금까지 내려오고 있는 거지.
세상에, 너무 충격적이네요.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죠? 우리나라는 왜 국보도 스스로 지정 못하나요?
한국이 광복을 했으면 당연히 새로 지정해야 되는 것 아닌가요?
그렇지. 당연한 건데 그 당연한 걸 우리나라는 지금껏 못하고 있어.
대체 이유가 뭐죠?
그건 말이지. 일본이 우리나라를 식민 지배하려고 우리 민족을 무자비하게 학살했을 뿐만 아니라 우리 역사 또한 무참하게 왜곡시켰어.
그래서 우리가 한국사에 무관심하게 된 건가?
한국사에 무관심하게 된 건가?
그건 너희들 탓이 아니야. 아직도 못다한 이야기들이 너무나 많아. 아, 마음이.
그럼 우리들은 이제 어떻게 해야 하죠?
지금부터라도 바르게 알아야지. 우리 조상들의 찬란한 역사를 바르게 알고 자라나는 어린이와 후손들에게 바른 정신과 역사를 전해주는 게 우리들 일 아니겠어? 바로 나처럼.
맞아!
저희도 오늘부터 한국사 공부 제대로 하겠어요.
좋아, 함께 가보자.
좋아요!
크로스! 청소년 대한사랑 함께해요.